네, 안녕하세요. 체스인사이드입니다. 네, 오늘은 제가 스페셜로 어, 넷플릭스 시리즈 퀸스 갬빗에서 나온 경기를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이제 어제부터 보고 있는데 어, 지금 시간 가는 줄 모르고 계속 연속으로 이걸 보고 있어요. 어, 일단 첫 번째로 여주인공이 너무 예뻐. <laughs> 여주인공이 정말 예뻐서 그냥 여주인공 보는 것만으로도 시간이 후딱 가버릴 만큼 일단 그런 <laughs> 시리즈고, 두 번째로 체스라고 하는 스포츠를 정말 잘 표현을 했어요. 그러니까 체스 선수가 가지는 그런 심리적인 고뇌, 고뇌들이랑 또 이제 승리에 대한 그런 갈망, 이제 그런 것들을 정말 잘 그 풀어낸 것 같고 이야기로. 그리고 또 이제 체스라는 스포츠에 대한 고증도 철저하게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나오는 내용들이 가끔 그 영화나 드라마 보면은 체스라는 소재를 활용을 하거든요. 근데 되게 엉터리인 경우가 많아요. 그러니까 체스하는 사람이 보면은, 그러니까 모르는 사람이야 그냥 어 그냥 그런가 보다 하고 넘어가는데, 그러니까 체스 하는 사람 입장에서 봤을 때는 되게 막 어 막 내가 부끄럽고 막 그런 경우가 꽤 있거든요. 근데 요 그 영화, 영화가 아니죠. 이 시리즈는 정말 그런 것들을 잘 철저하게 검증을 해서 일단은 어 만들어진 그런 시리즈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살펴볼 그 경기는 그 이제 세 번째 에피, 에피소드, 이제 오류라고 하는 에피소드에서 그 우리의 주인공 그 베스 하몬, 어, 베스 하몬이 그 당시 그 누구죠? 유에스 챔피언, 그러니까 설정상으로 그 미국 내 챔피언으로 알려져 있는 그 베니 와츠를 만나게 됩니다. 자, 그래서 두 선수의 경기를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베스 하몬이 일단은 백으로 경기를 해요. 자, 일단 이포로 시작을 합니다. 자, 그리고 상대가 씨파이브를 두죠. 자, 요거는 Sicilian Defense라고 알려져 있어요. 이거는 이제 오프닝 이름인데, 그러니까 영화 내에서 뭐 Sicilian Defense, 뭐 카로칸 Defense, 그리고 영화 제목 자체가 지금 퀸스 갬빗이잖아요. 이게 전부 다 이제 오프닝 이름들이거든요. 아마도 뭐 지금 저도 끝까지 보진 않아서 일단은 어떻게 끝나는지는 모르지만 그 끝판왕은 러시아의 그 세계 챔피언, 러시아 챔피언과의 대결로 끝날 것 같은데, 그때는 퀸스 갬빗이라는 오프닝을 활용을 할 것 같습니다. 뭐 아마 이름이 그 제목이 그러니까 그러겠죠. 그래서 이제 퀸스 갬빗이 이제 무엇이고 어떤 오프닝인지에 대해서는 이제 어 다음 영상에서 제가 다루도록 하고요. 자, 이번에는 이 Sicilian Defense로 시작이 됐으니 요걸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백이 이포를 뒀을 때, 자, 중앙에 지금 폰을 배치하면서 중앙을 지금 차지하려는 지금 그 욕심을 보인 거거든요. 여기서 흑이 그 정말 뭐 다른 이게 중앙을 바로 반격하지 않으면 백이 이렇게 중앙을 잡아버릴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흑은 요거를 이제 막아야 되는데, 많이 사용되는 게 이렇게 이파이브로 상대가 전진하지 못하게 막는 게 이제 가장 주된 이제 방어 방법인데, Sicilian Defense는 이폰이 아니라 씨폰을 사용을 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상대가 폰이 전진하지 못하게 막는 전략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만 딱 시작되면은 이제 그 Sicilian Defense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한 가지 좀 첨언을 드리면, 그러니까 체스라는 경기가 이제 백이 하는 선, 백으로 경기하는 선수가 유리해요. 그러니까 오 점 오 대 한 사 점 오 정도로 백이 근소하게 앞서거든요. 근데 Sicilian Defense는 그거를 한 오 점 이 대 한 사 점 팔 정도? 거의 백과 흑이 비등할 정도로 일단 맞서 싸울 수 있는 굉장히 또 공격적인 그런 이제 어, 수비 방법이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만큼 이게 명성이 굉장히 높은 그런 오프닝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자, 나이트가 전개가 되고요. <clears throat> 자, 디식스로 일단은 중앙을 좀 더 강하게 수비를 해놓죠. 그 다음에 디포가 올라가면서 중앙에서 폰 교환이 이루어집니다. 자, 요거는 C폰과 D폰이 교환되고 거진 대부분의 Sicilian Defense에서 이렇게 진행이 돼요. 그럼 서로 간에 이제 공격할 수 있는 라인이 열리게 되겠죠. 자, 나이트가 나와서 폰을 공격하고요. 자, 나이트가 나와서 폰을 수비를 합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흑이 그 여기서 이제 베니 와츠도 이게 그 뭐, 뭐죠? 쓱 한번 보면서 에이식스를 두는데, 자, 요게 나이돌프 베리에이션이에요. 그 시리즈 내내 그 나이돌프가 꽤 나오거든요. 이 선수 이제 그 폴란드 출신의 이제 그랜드 마스터인데 미구엘 나이돌프라고 현존했던 그런 선수예요. 나중에 이제 아리, 아르헨티나로 이제 국적으로 옮기는데, 어, 이 선수의 이름을 따서 Sicilian Defense에서 자, 요, 요 폰 구조를 갖는 걸 이제 나이돌프라 그래요. 그러니까 에이식스를 하면서 상대 나이트가 비파이브로 오지 못하게 하고 또 다 자신이 다음 수에 이제 비파이브로 이제 폰 확장을 하는 이제 그런 계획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요, 이 수비 방법은 굉장히 또 공격적이고 상대를 이제 압박하기 때문에 이 나이돌프라는 선수의 이름을 따서 이제 이름이 붙어져 있죠. 그래서 나이돌프 베리에이션이 들어갔고요. 자, 여기서 이제 베스 하몬이 공격적으로 갑니다. 영화에, 영화래 그 <laughs> 시리즈에서 나오지만 그 베스 하몬은 진짜 이기고 싶은 거죠. 그 베니 와츠를 이기고 싶어서 되게 공격적인 선택을 해요. 바로 비숍이 씨포로 나오죠. 나와서 상대 폰을 공격하면서 요건 이제 소진 어택이라고 또 이름이 붙어져 있는데 소진도 이제 사람 이름이에요. 근데 요걸로 지금 상대 이제 kingside를 공격을 하겠다라고 준비를 하는 거죠. 자, 근데 여기서 이 베니 와츠가 조금 한 걸음 뒤로 물러섭니다. 바로 이식스를 두면서 그 폰 구조를 바꿔요. 그러니까 체스 오프닝은 초반에 이제 폰을 어떻게 배치하고 기물들 배치하는 그 포석에 따라서 이름이 바뀌거든요. 근데 지금 나이돌프 베리에이션에서 여기서 이식스를 두면서 폰 구조가 변화가 생깁니다. 요거는 이제 Sicilian Defense에서 셰브닝건이라고 하는 이름이 붙어져 있는데 일단 요렇게 폰 구조를 딱 막아서죠. 그러니까 비숍의 대각선을 막아버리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흑의 다음 계획은 뭐냐? 바로 비파이브 밀면서 비숍을 쫓아내고요. 자, 나이트가 요렇게 요렇게 넘어와서 이 숨어있는 비숍을 공격을 할 거예요. 요게 지금 그 이제 그 이 오프닝 이 컨셉인데, 그러니까 베니 와츠가 그 극에서도 하몬은 굉장히 공격적으로 이길라 그러고 베니 와츠는 마치 그 능구렁이처럼 상대를 이렇게 피해가면서 뭔가 반격하는 이제 그런 모습을 보이잖아요. 지금 경기에서도 그렇게 드러나고 있는 겁니다. 자, 비숍이 미로, 미리 빠집니다. 왜냐면 상대가 비파이브 나올 게 보이니까 먼저 빠져두는 거고요. 비파이브 올라오고, 자, 여기서 이제 하몬이 결정을 하죠. 자, 바로 kingside castling을 합니다. 자, 보통 이렇게 공격적인 선수들, 특히 Sicilian Defense에서는 이 반대쪽으로 castling 많이 하거든요. queenside 쪽으로 castling을 하고, 자, 이렇게 치고 올라가서 상대 킹이 있는 이쪽을 공격하는 게 목표인데, 왜 kingside를 택했느냐? 이거는 지금 이 오프닝과도 관련이 있어요. 그러니까 쉐브닝건으로 전환을 했잖아요, 나이돌프에서. 그러니까 나이트가 나와가지고 지금 이 비숍을 잡을 거거든요. 그러면은 이제 폰으로 되잡고 나면은 그러니까 나이트로 잡을 수도 있지만, 그러면은 어디선가 약점이 생깁니다. 또 지금 흑이 이쪽 queenside 쪽에서 확장을 성공을 했어요. 그럼 이제 밀고 내려오면서 백이 queenside로 가기가 굉장히 좀 부담스러운 상황이 돼버리죠. 그러니까 상대에 이제 맞춰서 자신도 이제 kingside를 택할 수밖에 없는 거죠. 자, 비숍이 전개가 되고요. 자, 여기서 하몬이 한 번 더 이제 수를 씁니다. 자, 비숍이 나가서 상대 이 나이트를 핀에 걸어요. 그러니까 체스에서는 이렇게 어, 이 뒤에 가치가 높은 기물, 특히 퀸이나 킹 같은 기물이 있고 그 앞에 이제 기물이 기물을 이제 걸어둬서 얘가 지금 움직일 수가 없잖아요. 얘가 움직이고 나면 퀸이 잡히니까 요런 전술적인 요소를 이제 핀이라고 합니다. 우리가 그 게시판에 이제 핀으로 이제 핀셋으로 꼽잖아요. 그런 것처럼 얘를 지금 이렇게 꽂아놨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핀을 풀기 위해서 어떻게 한다? 이제 퀸이 그냥 도망갈 수도 있는데, 자, 비숍이 와가지고 요 핀을 풉니다. 이러면 이제 나이트가 움직여도 이제 비숍이 그냥 교환이 되는 거니까 이제 핀을 풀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그래서 이제 베스 하몬의 그 선택은 바로 비숍으로 나이트를 잡죠. 자, 객관적으로 이거는 좋은 수는 아니었어요. 왜냐면 어, 특히 이렇게 중앙에서 폰이 교환되고 이제 오픈 포지션이라 그러거든요. 그러니까 포지션이 어느 정도 열려있는, 그러니까 폰 구조가 좀 열려있는 상태가 오픈 포지션이라고 하는데, 이런 경우는 비숍이 나이트보다 좋습니다. 그러니까 비숍을 가진 쪽이 좋아서 뭐 특별한 이유가 없는 한, 그러니까 상대가 막 이렇게 그 비숍을 공격하거나 이러지 않는 이상 나이트를 그냥 쉽사리 잡진 않거든요. 근데 비숍으로 나이트를 잡았어요. 자, 여기서 이제 베니와츠가 생각을 하죠. 그리고 베니와츠가 잘못된 선택을 합니다. 그러니까 여기서는 그냥 비숍으로 되잡고서는 비숍을 긴 대각선에 배치하고, 그러면은 자신은 비숍이 두 개잖아요. 이러면 흑이 조금 더 편하게 경기를 풀어갈 수가 있었거든요. 근데 여기서 고민을 하더니, 자, 베스 하몬이 계획한 대로 상대가 폰으로 잡습니다. 자, 요거는 좀 치명적인 실수죠. 왜냐면 일단 더블 폰, 이렇게 폰이 중첩된 더블 폰이 생기기도 하는데, 바로 그 다음 수에 이제 퀸이 에이치 파이브 같은 수로 딱 나오게 되면은, 자, 흑은 이제 castling 하기가 굉장히 까다롭죠. 왜냐면 이쪽으로 가기에는 여기 구멍이 뚫려가지고 킹이 공격을 받아버려요. 그렇다고 반대쪽으로 가기에는 자신이 벌써 폰을 확장하면서 밀고 올라왔기 때문에 오히려 여기서도 공격을 이제 받게 됩니다. 자, 그러면 흑의 킹은, 그러니까 백의 킹은 보세요. 여기 지금 자신의 기물들에 이 숨어가지고 굉장히 안전하고, 이제 중앙과 퀸사이드 쪽, 뭐 여차하면 킹사이드도 다 공격을 할 수 있는데, 흑은 이제 castling을 할 수가 없고 기물들이 보시면 굉장히 수비적으로 묶여 있을 수밖에 없잖아요. 자, 그러니까 지금 하몬의 그 결정이 성공을 한 거죠. 그러니까 그게서도 이제 하몬이 자신의 계획이 일단 성공했다라고 일단 얘기를 하죠. 근데 여기서 이제 그 중간 과정이 좀 생략이 됐어요. 그리고 근데 그 중요한 얘기를 한번 하나 하죠. 여기서 아마 막 폰이, 폰이 올라가면서 뭐 좀 교환이 이루어진 것 같아요. 근데 퀸이 교환이 됩니다. 지금 지금처럼 이 킹이 castling을 할 수가 없고 또 이렇게 위험에 처했다고 제가 평가를 했, 했던 이유가 이 퀸이 살아있기 때문이었거든요. 그러니까 퀸이 있게 되면은 킹이 이제 좀 공격을 당할 위협이 처하게 돼요. 근데 지금 같은 상황에서 퀸 교환이 강제가 돼버리면, 그러니까 퀸 교환을 만들어내면은 흑이 여기가 구멍이 났건 말건 별로 상 개의치 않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퀸이 없으면 사실 그냥 castling을 해도 꽤 안전합니다.
자, 그래서 이 하몬이 굉장히 그 화난 어조로 그 이 나쁜 자식이 퀸 교환을 만들어가지고 내 계획이 전부 물거품이 됐다, 이제 그런 얘기를 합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제 마지막 엔드게임으로 넘어가는데 여기서는 이제 보드가 좀 나왔어요. 자, 이렇게 되면서 이제 폰들이 많이 교환이 되고 자신의 이제 앞쪽에 킹, 그 지키는 폰들이 사라져서 굉장히 위험하고 이 비숍과 어, 비숍과 룩이 굉장히 강해졌다라는 이제 얘기를 하는데, 자, 요 상황에서 이제 베스 하몬이 이제 고민에 빠지죠. 그리고 나선 별로 좋지 않은 수를 두게 됩니다. 자, 어떤 수를 뒀냐면 지금 상황은 기물 상황은 똑같아요. 자, 폰 숫자도 세 개로 똑같고 기물들도 다 똑같은데, 어, 보시면은 흑이 여기서 룩을 중첩을 해서 지금 이 킹 사이드 백의 킹을 지금 노리고 있고 이 비숍이 굉장히 좋은 대각선에서 지원을 해주고 있습니다. 지금 백이 좀 위기에 몰린 상황이고 게다가 지금 폰 때문에 또 룩이 공격을 받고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고민이 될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 여기서 베스 하몬이 요 룩을 자 지 포로 이동을 해서 이동해서 일단 이쪽 킹 사이드 킹을 좀 이제 수비를 하겠다라고 일단은 선택을 했는데 요게 어, 굉장한 악수가 됐고 이제 경기를 패배하게 되는 이제 결과를 가져오게 됩니다. 사실 여기서 좋았던 수는 룩이 이렇게 디에잇으로 들어가면서 체크를 하잖아요. 그러면 이제 킹이 피할 수밖에 없는데 그냥 룩을 하나 교환해 버렸으면 흑이 괜-, 백이 괜찮았을 거예요. 왜냐면 룩이 두 개 있는 거랑 하나 있는 거랑은 정말 다르거든요. 특히나 이런 경우에 이제 침투할 수 있는 힘이 비숍이 있긴 하지만 그 다음에 내려오기까지는 좀 어렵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지금 룩이 들어가서 교환을 했으면 좋았을 텐데 룩이 그냥 수비적으로, 너무 수비적으로 폰과 킹을 지키기 위해서 수비에 가담을 합니다. 자, 그러고 나니까 이제 베니와츠가 공격을 이제 자신감 있게 들어가죠. 바로 룩이 들어가면서 체크. 자, 비숍이 이쪽 지 투 칸을 막고 있기 때문에 킹은 자 에프 투로 갈 수밖에 없고요. 자, 룩이 하나 더 따라 들어오면서 체크를 넣, 넣습니다. 자, 이러면은 이 첫 번째와 두 번째 열을, 아, 두 번째 행을 이제 킹이 자리 잡을 수가 없는 거죠. 게다가 이 대각선은 또 잡혀 있는 상태고, 여기서 지금 킹이 도망가는 거는 굉장히 위험합니다. 자, 룩한테 또 공격받으면서 이제 다른 룩 들어오고요. 이제 나이트까지 침투할 수 있는 이제 위협에 빠지게 되죠. 그래서 경기에서는 이제 나이트로 막는데, 자, 여기서 이제 경기가 이제 마무리가 되죠. 나이트로 이제 수비를 하는데, 사실 그 뒷장면이라 그 베니와츠의 뒷모습에 가려서 마지막 수가 잘 안 보이긴 했거든요. 근데 여기서 나이트가 디 쓰리 칸으로 딱 들어가면서 경기를 포기를 하죠. 그러니까 그 예전에 그 자신을 가르쳐줬던 이제 건물 관리인이 이럴 때는 경기를 포기하는 거야 라는 이제 그 모습이 그 회상이 되면서 일단 경기를 포기하는데, 자, 지금은 백이 망했습니다. 그러니까 도저히 뭔가 희망이 없는 상태예요. 그러니까 그거를 일단 왜 그런지 설명을 드릴게요. 지금 막대한 기물 손실을 그 피할 수가 없거든요. 자, 설명을 드리면 첫 번째로 나이트가 딱 치고 들어오면서 킹과 룩을 동시에 공격했거든요. 요거는 포크라고 하는 전술이에요. 왜 우리가 그 이제 그 식기 중에 포크가 이 삼지창처럼 생겼잖아요. 그래서 여러 개를 동시에 찌르는 것처럼, 그러니까 나이트가 여러 개 기물을 동시에 공격한 거예요. 지금 룩과 킹이 동시에 공격을 받았죠. 그러니까 체크를 당했으니까 킹이 피하고 나면은 이제 룩을 잡아낼 겁니다. 그러니까 나이트보다는 룩이 활동성이 좋기 때문에 더 좋은 기물이거든요. 그러니까 점수로 따지면은 룩이 오 점이고 나이트가 삼 점이라 삼 점짜리로 오 점짜리를 일단 잡아낼 수 있는 일단 그 절, 전술을 성공을 한 거고, 게다가 여기 있는 나이트까지도 지킬 수가 없습니다. 자, 왜냐면 일단 지금 체크를 당했기 때문에 피해야 되는데, 자, 지금 밑으로 갈 수는 없고요. 자, 여기도 지금 막혔고, 그렇다고 이렇게 도망가 버리면 이제 요 나이트가 지금 비숍과 룩한테 공격을 받잖아요. 자, 그래서 요걸 지금 잡히게 되면은 이제 뭐 룩이 잡히는 것도 잡히는 건데 이제 나이트가 또 잡히게 되니까 이러면은 어 지금 백이 그 룩 하나를 공짜로 그냥 내줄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되고, 그렇다고 이제 무리하게 이렇게 킹으로 나이트를 지킨다 그러면은 비숍과 요 룩에 의해서 요건 체크메이트가 돼버립니다. 보시면은 얘가 일단 공짜로 잡혔고요. 게다가 킹이 달아날 수 있는 칸이 전혀 없어요. 여기는 나이트한테 잡혔죠, 비숍한테 잡혔죠, 룩한테 잡혔고 룩은 지켜지고 있고요. 자, 이러면 체크메이트로 경기가 끝나죠. 자, 그렇기 때문에 요 체크를 딱 당한 순간, 나이트 포크를 당한 순간 이제 베스 할머니, 할머니가 아니죠, 하몬, <laughs> 베스 하몬이 경기를 포기를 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일단은 이 세 번째 에피소드가 오류라고 하는 이제 제목을 가지고 있었는데, 베스 하몬이 지금 첫 번째 어, 공식적으로 패배를 당하게 됩니다. 근데 상대는 이제 유에스 챔피언이라 뭐 어떻게 보면 명, 뭐 지는 거에 대해서 이제 명분은 있긴 했으나, 일단 우리의 주인공이 첫 번째 이제 뼈아픈 패배를 당하게 되고요. 일단 저도 아직 그 마지막 에피소드까지 보지 못해서 일곱 번째까지 있거든요. 보지 못해서 일단은 어떻게 또, 또 어떤 재미있는 경기들이 있을지 모르겠지만, 일단 그 또 재미있는 좀 제가 분석할 게 있으면은 같이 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어, 재밌게 보셨으면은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요. 저는 또 다른 재밌는 체스 경기를 가지고 찾아오도록 할게요. 그럼 또 만나요.